이탈리아 시옥 있죠, 시옥. 일단은 처음에는 저 혼자 인간이 된 다음에 님들 다 좀비 블로터 고정. 예, 블로터 몰빵 해가지고 좀폭을 계속 던져가지고 얼마나 빨리 죽는지, 예, 한번 뒤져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님들아, 이 초록색 헐크들 봐봐. 이거 디펜스로 향연 끼고 이거 6번 누르면 진짜 몇 킬이야 이거. 예? 와, 진짜 이거 씨. 야, 이거 진짜 살벌한데? 오! <laughs> 님들아, 소리 봐봐, 소리 봐봐, 소리 봐봐. 오! 오! <laughs> 님들아, 2600 데미지 26명 받고 있어요. 아, 님들아, 3분의 좀폭 오케이? 3분 좀폭. 아, 님들아, 나 큰일났다 이거. 체력 1000에 지금 아머 100이거든요? 3분 시작. 초폭 던지센. 아, 님들아, 나 진짜 어떡하지 이거? 이거 단두대에 올라와있는 느낌인데 이거? 아, 님들아! 님들아! 제발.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밖에 나가지는데요? 아니, 아니. 저기요? 야! 안. 님들아, 조금 더 오래, 체력을 오래 버틸 만한 무기 없나? 이 카스에는 이거 포트나이트처럼 벽 세우는 거 없나? 2분 30초 가겠습니다. 2분 30초에 좀폭 파티 레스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전략을 세워서 이번에 최대한 구석으로, 좀비들이 보통 최대한 이렇게 앞부분에 갈게요. 좀비들이 보통 구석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뒤에서 버티려고 하는데, 오씨! 야! 야, 좀폭 타고 올라가자. 야! 씨! 야! 숨어. 아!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 인간 두 명이랑 같이 한번 같이 두 명이서 한번 버텨볼게요. 누가 더 오래 버티나 한번. 오케이. 저보다 오래 버티면 성수나 포인트템 갈게요. 자, 2분 30초 시작. 오케이. 저보다 오래 버티시면은, 자, 제가 포인트템 선물해드리겠습니다. 2분 30초예요. 참고로 저는 가디언 버프 켤 겁니다. 오케이. 자, 갈게요. 갈게요, 여러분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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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근데, 야! 아니, 이거 님들 이거 고의가 아니라, 저기요! 빨리 빨리 숨어, 여기 숨어. 야, 이거 숨어, 숨어, 여기 숨어. 안 오죠, 지금 좀폭 안 오죠, 여기 좀폭 안 오죠? 좀폭 안 오죠, 여기? 아!
자, 님들아, 요번에는 환기구에서, 예, 다리는 좀, 예, 루즈했습니다. 환기구에서 그냥 지대로 한번 그냥 맞고 그냥 죽을게요. 고고고. 2분 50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좀폭 같은, 이게 환기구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 아래에서 위폭 던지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직격탄이 아닌 이상 별로 안 달아요. 예. 잠깐만요. 죽겠는데? 가든 좀 키고. 님들아, 님들아, 이번에 그냥 아싸리 그냥 트럭에서 그냥 터질게요. 님들아, 이번에 트럭 안에서 32개 한 번에 2분 30초, 오케이? 트럭 안에서 한 번, 님들아, 트럭 안에 32개 한 번에 맞으면 죽겠지? 2분 30초, 오케이? 한 번에.